부모님들이 설아의 자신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 자녀들에게 한결같은 소원과 소망은 무엇 하나라도 이 자손들에게 좋은 것을 남겨주기를 원하는 것이 모든 부모님들이 한결같은 소망이며 소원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전혀 부모님은 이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늘 해왔고 늘 잘되기를 기도했는데 불행을 유산으로 남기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나타난 결과입니다. 이 땅에 죄 가운데 가장 큰 죄가 있습니다. 그 죄가 요한복음 16장 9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죄 중에 가장 크고 무서운 죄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이 땅을 떠났을 때 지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친히 하시는 말씀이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신들에게 절하거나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28절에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상이 우상을 숭배했을 때 나타난 결과는 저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저주가 어떤 저주일까요? 당대에 자신이 우상을 숭배함으로 오는 당대에 받는 저주가 아니라 성경 말씀은 오늘 말씀의 가장 큰 주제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죄값을, 우상을 숭배한 죄값을 3, 4대에 갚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3, 4대에 걸쳐서 죄값을 갚으시는 이 우상을 숭배한 죄는 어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상을 숭배한 당대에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있습니다. 3대에 걸쳐가는 손자가 있습니다. 4대에 정손자가 있습니다. 이 4대까지 계속 내려가는 우상을 숭배한 죄값을 하나님께서는 갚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사건을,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지금으로부터 약 3400여 년 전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시대는 다르고 역사는 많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 불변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말씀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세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약 1500년 전의 사람 모세를 통해서 일어난 그 시대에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구원하셔서 가나안이라는 곳으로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때에 광야에 나왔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던 그들은 황금 송아지를 만들게 됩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들은 절을 합니다. 황금 송아지를 섬겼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한글 성경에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 히브리어 원어 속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4절 말씀에 보게 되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황금 송아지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라고 했습니다. 이 신이란 말은 한글 성경 보게 되면 더 이상의 어떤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단순한 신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에는 출애굽기 32장 4절에 신이라는 이 말은 황금 송아지를 가리켜 신이라고 한 이 말은 엘로힘입니다. 히브리어 엘로힘, 이 엘로힘은 바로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바로 엘로힘입니다. 같은 히브리어 원어를 황금 송아지를 가리켜 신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엘로힘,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하나님 엘로힘. 우상을 숭배하는 이 사람들은 그 우상을 가리켜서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천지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엘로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21장 7절에는 바로 출애굽기 32장 4절에 말씀하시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신이다. 이 황금 송아지를 가리켜 그렇게 말했던 이 엘로힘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21장 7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입니다. 오늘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그 자신이 섬기는 그 우상 신을 가리켜 하나님으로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입에 오르내릴 수가 없는 우상을 가리켜서 바로 황금 송아지가 천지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엘로힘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한 대로 출애굽기 20장 5절에 그 죄값을 3, 4대까지 갚으신다고 하신 하나님, 어떤 죄값을 갚으실까요? 3, 4대까지 내려가는 이 후손들에게 내려오는 조상이 섬겼던 우상 숭배의 죄값은 3, 4대까지 내려가는데 이 말씀은 영원 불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자손들에게 3, 4대까지 내려가는 이 죄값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불가항력적인 일이 있습니다. 자신을 보아도 재능이 있습니다. 똑똑합니다. 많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는 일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장애물이 나를 계속 넘어뜨리고 있다는 것 사실입니다. 무엇이 조금 일어설만 하면, 무엇이 조금만 편안하다고 싶으면 항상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재앙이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에게 오는 재앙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게는 천대의 자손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대에 이르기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타나는 황금 송아지 첫 번째 시간에 주시는 말씀 가운데 대단히 중요한 한 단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32장 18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오는 이 모세의 귀에 황금 송아지 앞에서 춤추며 노래하는 떠들어대는 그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강조합니다. 출애굽기 32장 18절 말씀이 노래하는 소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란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단순하게 성경을 읽을 때에 단순하게 지나쳐 버립니다. 황금 송아지 앞에서 노래하는 사람, 이 사람들, 그 노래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아나입니다. 아나. 이 아나라는 이 히브리어 원어 속에 감춰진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그 우상 앞에서, 황금 앞에서 노래하는 사람들, 이 사람을 가리켜서 아나라고 말합니다. 이 아나라는 의미 속에는 동일하게 성경의 구약 성경에 아나라는 말씀이 곳곳에 박혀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황금 송아지 앞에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 노래하는 이 노래는 첫 번째가 출애굽기 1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학대받다, 학대하다. 학대받는 소리입니다. 이 노래소리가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에게는 학대가 있습니다. 이 학대는 고통입니다. 학대의 소리가, 고통의 소리가, 그 노래소리가 노래소리가 아니라 고통의 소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황금 송아지 앞에서 노래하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신명기 8장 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낮추시다. 누가 낮춥니까? 하나님께서 낮추십니다. 우상을 숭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낮추십니다. 당대에 자신이 우상을 숭배함으로 오는 하나님께서 낮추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출애굽기 20장 5절에 하신 말씀 그대로 우상을 숭배한 자들의 죄값을 3, 4대까지 갚으신다는 이 자손들에게 내려오는 하나님께서는 그 죄값을 갚으신다는 이 의미가 낮추십니다. 학대받게 하십니다. 고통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자에게 3, 4대에 이루는 죄값입니다. 세 번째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102편 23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할 때 이 아나라는 학대받다, 낮추시다 같은 동일한 아나의 히브리어 원어를 사용하고 있는 이 단어의 의미와 시편 102편 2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 가운데 보게 되면 성경 말씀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며 내 날을 짧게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내게 많은 재능도 주셨고 많은 능력도 주셨는데 우상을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중도에, 인생의 중반에 모든 것이 쇠약해져 버렸습니다. 쇠약했다는 것은 메말라졌습니다. 모든 것이 병들었습니다. 점점 힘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라 하셨던 말씀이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갈수록 점점 병들어져 버리고 갈수록 점점 가늘어지고 갈수록 점점 메말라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 숭배한 자의 3, 4대에 내려오는 죄값입니다. 같은 아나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상 앞에 춤추는 사람들, 우상 앞에 노래하는 사람들, 아나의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게 되면 네 번째는 시편 105편 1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나라는 동일한 오늘 출애굽기 32장 18절에 말씀하시는 황금 송아지 앞에서 노래하는 이 노래 아나, 이 말씀은 그 발을 착고에 차고, 이 차고란 말이 아나입니다. 자신 스스로가 발에 쇠고랑을 채운 것이 아닙니다. 타인에 의해서 채워져 버렸습니다. 쇠고랑을 채워놓았습니다. 제대로 걸어가지 못합니다. 발과 발 사이에 쇠고랑을 걸어놓았기 때문에 걷다가 띠뚱거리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이 이렇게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이것이 우상을 숭배했을 때 출애굽기 20장 5절에 말씀하시는 그 죄값을 3, 4대에 갚으신다는 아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119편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고생하다, 고생이 따릅니다. 어디에 따릅니까? 당대에 내가 우상을 숭배했더니 3, 4대 내 아들, 내 손자, 내 정손자까지 이것이 내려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 불변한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이런 죄의 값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말씀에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고난당하다. 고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은 설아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축복을 남겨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알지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우상 앞에 늘 빌고 빌었는데, 자식 잘되게 해달라고 빌었는데 그 결과는 죄를 유산으로 남겨버렸습니다. 저주라는 이 죄값을 3, 4대까지 내려가게 만드는 이 결과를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불행이란 것을 남겨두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보게 되면 성경 말씀은 또 이렇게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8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괴로워하다. 이것이 아나입니다.
같은 동일한 아나의 히브리어 원어를 출애굽기 32장 18절에 황금송아지 우상 숭배하면서 노래하는 이 노래 아나가 바로 괴로움이라는 같은 아나의 히브리어 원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괴로움을 주고 있습니다. 3, 4대까지 이 괴로움은 계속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은 성경 전체는 66권으로 되고 있습니다. 66권 마지막 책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계시록 21장 8절 말씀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은 유황과 불못에 던지우리니, 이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계십니까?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조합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그 자손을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까지 우상을 숭배하던 자리에 있던 사람이 어떻게 하면 천대까지 이르는 자녀의 축복을 받는 자리로 옮겨갈 수가 있을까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여호수아 24장 2절 말씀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칭호를 내리셨던 아브라함, 이 사람은 본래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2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아버지 데라가 강 저편에서 다른 신들을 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였습니다. 우상을 숭배했던 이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와 함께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단순한 하나의 신이 우상이 아니었습니다. 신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수입니다. 몇 개 신을 섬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그렇게 축복을 받았을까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 사람 본래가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축복을 받았습니까? 바로 창세기 12장 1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아브라함은 바로 반응합니다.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상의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우상의 자리를 떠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바로 복을 내리셨습니다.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내 주변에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내 부모님일 수가 있고 내 형제 자매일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우상의 자리를 떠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천대까지 이르는 자녀의 축복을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시편 106편 28절에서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자들에게 제산 음식을 먹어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죽은 자들에게 제산 음식이라 했습니다. 죽은 자가 누구입니까? 이 땅의 모든 우상들은 다 죽은 것들입니다. 돌덩어리 조각해서 거기 빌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은 것입니다. 나무 막대기를 앞에 두고 형상을 그려놓고 아니면 그림을 그려놓고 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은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한다. 그들 앞에 죽은 자들에게 제산 자들, 하나님이 주를 경노하게 하신다 했습니다. 그리고 재앙이 그들 중에 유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행이라는 것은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반드시 코로나 바이러스도 유행병처럼 왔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가정에 재앙을 불러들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입니까? 내 사랑하는 자손들에게 재앙을 불러들이는 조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우상을 숭배할 때 재앙이 덮친다는 것입니다. 주기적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될만하면 또 넘어뜨려 버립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영원하신 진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우리 주님은 누구십니까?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0절에 말씀하시는 내용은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을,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하늘에 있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천상세계에 있는 천군 천사들, 그곳에 가 있는 수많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 그리고 땅 위에 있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천지 우주 만물들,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죽은 자들. 모든 무릎은 예수님에 꿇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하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빌립보서 2장 11절에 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신약 성경은 헬라로 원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주란 말이 퀴리오스입니다. 퀴리오스란 이 말은 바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예수님을 가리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다 했습니다. 바로 이 주, 퀴리오스, 헬라의 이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란 이 말씀이 퀴리오스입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본체가 되십니다. 이 사실에 관해서 성경도 이렇게 강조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본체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 죄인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오늘 천대까지 축복을 받는 그 자손의 복을 받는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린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주님께서 친히 그 고귀하신 분이 십자가에 친히 오르셔서 그분이 살이 찢어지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온갖 부끄러움과 수모를 겪으시면서 나 한 사람 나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일하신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진리가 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다. 이 땅에 어떤 신도 죽어서 사흘 만에 부활한 신은 우리 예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늘 15장 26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땅에 오신 성령님, 성령 하나님, 모든 사람은 성령을 받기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땅에 출세를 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이 땅에 호화호식하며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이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단 한 가지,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 위해서 우리 성령 하나님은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땅 떠나실 때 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오라. 성령이 임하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 하나님이 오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항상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 환난의 시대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끝까지 이 시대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바로 마지막 때의 희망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하나님 보실 때 소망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있기에 결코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섬기는 교회를 지켜주시며 주의 종을 지켜주시고 여러분 가정을 하나님께서는 지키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찾아갑니다. 진정 여러분들은 주님 안에서 주님을 오늘 또 따라가고 있습니다. 내가 겪는 이 어려움, 이 시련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천대까지 자손의 축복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오늘 주님께로 돌아서게 해야 합니다. 주님께로 돌아오면 우리 주님은 과거에 우상을 숭배했던 것을 다 잊어버리십니다. 마치 아브라함처럼 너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며 내 자손으로 인하여 천하 만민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끝까지 남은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서 힘들고 어려운 시련의 현장이지만 늘 승리하시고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태어난 자녀들에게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도 여러분 가정에 평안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소망합니다.